아, 예, 오늘 결전에 <laughs> 네, 오늘 수술하는 날입니다. 수술하고, 아, 네, 수술하고 올게요. 네, 되게 걱정 반, 기대 반, 무서움 반, 뭐 여러 가지. 네, 수술 받고 오겠습니다. 아, 화이팅! 네, 어, 이제 병원에 네, 도착했습니다. 네, 수술하고, <laughs> 네, 수술하고 올게요. 안녕. 네, 어, 오늘은 수술 이틀 차예요. 아, 이틀 차 되니까 귀가 좀 욱신거리고, 예, 욱신, 얼굴이 쏙 들어가네. 예, 어플이라서 코에 이거 거즈 빼러 왔어요. 하루 만에 뺄 수 있다고 해서, 아, 이 거즈 이게 코가 박혀 있으니까 입이 자주 마르고 해서 너무 불편해요. 네, 어, 코 밑에 거즈 빼고, 예, 귀에 여기 군데도 빼고 왔어요. 한 이틀 차 됐는데 코는 아픈 거 없는데 귀 찢은 게 조금 욱신욱신 거리는 정도? 뭐 그거 말고는 정말, 예, 괜찮은 것 같아요. 소독하고, 예, 부목 조금만 빼면 되는데 부목은 사 일차? 뭐 그때 뺀다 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지금 일단 너무 빼보고 싶어요. 코가 어떻게 되는지, 예, 너무 궁금해가지고. 일단 이틀 차는 아직 얼굴은 여기 눈 옆에 이렇게 살짝 부은 게 다고. 아, 아, 근데 이게 거즈 코를 막아 놓으니까 입이 정말 많이 마르고, 예, 너무 불편하더라고요. 보통 다른 데는 한 삼 일 정도 끼워 놓는다고 하는데 저는 네, 하루 만에 뽑아서, 예, 되게 좀, 좀 편한 것 같아요. 예, 코로 숨 쉬고 있어서 지금은. 예, 오늘은 네, 삼 일차 되는 날인데, 어, 어, 이틀 차보다 조금 더 부어 있는 것 같죠. 네, 아침 일어났는데 눈이 막 이만큼 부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얼음 찜질 좀 하고, 어, 좀 나니까 좀 붓기가 가라앉은 것 같아요. 안녕. 네, 오늘은 예, 사 일차 되는 날인데요. 아, 이 세수를 <laughs> 너무 오랫동안 안 해서 이거, 이거 보세요. 면도도 안 하고 네, 얼굴 붓기 같은 경우에는 어, 없죠. 멍도 좀 안 들었고, 네, 뭐 친구들이나 다른 지인분들 보면 막 멍 되게 많이 들었던데 다 가라앉고 밑에 살짝 누리끼리하게 멍든 게 단 것 같아요. 내일이면 드디어 요 부목을 뗀다고 하는데, 네. 내일 다시 부목 떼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네, 오늘은 오 일차에 드디어 부목대로 네, 병원에 왔습니다. 어, 부목 떼니까 그래도 조금 어, 아, 근데 붓기가 가라앉아 봐야 어, 알 것 같은데, 어, 보면 이런 식으로 예, 되어 있어요. 지금 오 일차 부목 떼고 아직 이렇게 보시면 붓기가 좀 많이 이렇게 부어 있어서 네, 계속 경과를 지켜봐야 알 것 같아요. 이번 주 목요일에 실밥뿐인데 그때쯤 다르지 않을까 네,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제 세수해도 된다고 하네요. 네, 이렇게 세수 좀 너무 빨리 하고 싶어서 오늘 네, 부목 뗐습니다. 네, 오늘은 음, 부목된 지 이제 이틀이 됐고 수술한 지 이제 육 일차 네, 되는 날인데, 네, 오늘은 수술 일주일 차인데 실밥 풀러 왔어요. 여기 귀에 있는 거랑 이 코 끝에 여기 실 풀러 왔는데 실밥 풀고 올게요. 아, 지금 이제 실밥 풀고 왔었는데 이렇게 초점이 안 잡히냐? 흉터 살짝 지금 있는 상태고요. 여기 귀에는 지금 테이프 붙여놨어요. 더 벌어지지 말라고 테이프 한 삼 일 정도 붙여야 된다고 해서 귀랑. 네, 오늘은 수술 십 일차 되는 날이고요. 아유, 지금 보시면 붓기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빠진 것 같고요. 뭐 별로 처음에도 붓기랑 멍 같은 건 없었는데, 예, 거의 뭐 지금은 자연스럽게 티 안 나는 뭐 그런 상황이고, 어, 콧대나 코끝에 아직, 음, 붓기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코끝이랑 콧대 쪽에.
네, 지금 콧구멍 안에 실밥이 그대로 있는데 이거는 십사 일차, 이 주차에 네, 풀기로 했습니다. 지금은 십 일차 되는 날이에요. 느낌 있죠? 이 주차 되는 날입니다.
I don't like it. I love it, love it, love it.